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며 걸음 걸음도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 밤 달빛에도 참 어여뻐라. 골목골목 산단장은 달빛을 반기네. 겨울 눈꽃이 오롯이 앉으며 그 포근한 흰빛이 새파람도 채우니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 가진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큰 추위로 견뎌낸 나무의 뿌리가 봄 그리운 마음으로 푸르다. 푸르게 더 푸르게 수만 잎을 피워내 한 줄기로 아름다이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 가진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아름다운 충북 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응이 이렇게 껄쩍지근해서 쓰겠습니까? 이 정도로 반응이 나오면 이 아름다운 나라만 부르고 김태연 갈까요? 아니죠. 다시 한 번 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소녀호랑이 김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많은 관객분들께서 참석해 주셨는데요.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아실려나 모르겠지만요, 제가 중구청 홍보대사가 됐습니다. 이 중구 홍보대사분들을 내편즈라고 부르더라고요. 정말 그런 특징적인 이름을 제가 가지고 있는데요. 내편즈라는 중구 홍보대사가 됐는데요. 여러분 어때요? 김태연 만족하세요? 중구 홍보대사? 저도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구 홍보대사 내편즈가 되게 해주신 김길자 성자 청장님께, 맞죠? 청, 청장님이랑 청장님이랑 정말 헷갈려요. 청장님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사실 중구와 뜻깊은 인연이 있습니다. 사실 제가 뭐 이렇게 어려봬도 얼굴도 예쁘고 날씬하고 그러다 보니까 다들 서울 사람인 줄 아세요. 근데 전혀 서울 토박이가 아닙니다. 저는 전라도에서 왔고요. 전라도에서 살다가 미스트롯 경연이라는 곳에서 이제 섭외가 들어와서 오디션을 보고 서울에 와서 이제 오디션을 펼쳐야 돼요. 그래서 처음 정착한 곳이 동대문이었습니다. 동대문도 중구 안에 속해 있더라고 하더라고요. 그 동대문에 더 디자이너 호텔이라고 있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부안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살았었는데요. 이제 저도 서울 사람이 좀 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중구에 제가 살게 되었습니다. 정말 중구에 살게 되었습니다. 네. 중구에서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에 서울로 전학을 왔기 때문에 중구에서 이제 살다가 지금은 제가 어엿한 중학교 일 학년이 돼서 이제는 아, 뭐 이거 좀 조금 어리다는 건데 지금 어린이, 저 어린이 아닙니다. 이제 청소년입니다. 이제 어린이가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중학교 일 학년이 되었다 보니까 이제 예술학교 있는 곳으로 가게 되어서 아직은 중구에 살고 있지 않, 않지만 정말 중구에 사니까 정말 중구는 제이의 고향 같은 느낌이었어요. 왜냐면요, 서울이 정말 정착을 하면 쉬운 곳이 아니라는 건 사람들 다 알고 올라오잖아요. 근데 정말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었던 곳이 중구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정도면 중구 홍보대사 자격 있죠?
좋습니다. 네, 제가 첫 번째로 들려드렸던 곡은요, 아름다운 나라 들려드렸고요. 아, 맞아요. 또 중구와 또 우리 중구청장님과 또 이런 비슷한 게 있습니다. 중구청장님께서 고향이 부안이시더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또 부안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게 더 중요합니다. 저희 아버지 성함이 김길자 상자이시거든요. 근데 또 청장님 성함이 김길자 성자세요. 이거는 우연입니다. 그쵸? 이거는 제가 저 아니면 중구 홍보대사 할 사람이 없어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좋습니다. 그냥 해본 말이었고요. 그냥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주시면 돼요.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곡으로는요, 신나는 곡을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함께 즐겨주셨으면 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함께 즐겨주시면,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끝나버린 남이가 하면 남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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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세 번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거를 안 외쳐주신다면 김태연 중국무대에서 만족 못한다는 뜻으로 제가 알고 있겠습니다. 자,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끝나버린 남이가 한 번 더! 이제는 나, 이제는 남이가 사랑이 식어버린 남이가 한 번 더 있어요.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울어버린 남이가. 맞습니다. 남이가 신나게 들려드릴 텐데 이 곡이 마지막 곡입니다. 여러분 아쉬우세요? 네. 그럼 여러분들께서 땡땡이라는 단어가 있단 말이죠. 그걸 여러분들께서 외쳐주시면 김태연이 한 곡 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남이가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손머리 위로 박수 박수. 준비하시고요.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끝나버린 남이가 이제는 남이가 사랑이 식어버린 남이가 우리는 남이가 사랑에 울어버린 남이가 좋아요. 이제는 남이가 다시는 볼 수 없는 남이가 떠나는 사람아 이대로 남이 되는 사람아, 가슴이 아파 눈물이 나와. 떠나는 사람아, 이대로 남이 되는 사람아, 우리 사랑이 연기처럼 사라지네. 다시 할 수 없는가, 사랑할 수 없는가, 우린 이제 남이가 차갑게 돌아서네. 다시 할 수 없는가, 사랑할 수 없는가, 우린 이제 남이가 뜨겁게 돌아와줘. 우린 남이가. 다 같이 소리 질러! 하나, 둘, 셋, 넷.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끝나버린 남이가, 이제는 남이가, 사랑이 식어버린 남이가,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울어버린 남이가, 이제는 남이가, 다시는 볼 수 없는 남이가. 떠나는 사람아, 이대로 남이 되는 사람아, 가슴이 아파 눈물이 나와. 떠나는 사람아, 이대로 남이 되는 사람아, 우리 사랑이 연기처럼 사라지네. 다시 할 수 없는가, 사랑할 수 없는가, 우린 이제 남이가 차갑게 돌아서네. 다시 할 수 없는가, 사랑할 수 없는가, 우린 이제 남이가 뜨겁게 돌아와줘. 우리 남이가. 여러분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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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말씀드리지도 않은 앵콜을 이렇게 외쳐주시다니, 그러면 제가 또 앵콜곡을 해야겠죠?
네. 아유, 시간이 없나 봐요. 빨리 하라 해가지고 제가 빨리 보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주 계속 빨리 하라 해가지고 제가 지금 급해 죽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요. 아이, 뭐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반응을 잘해주시는데 제가 빨리 할 수가 없겠습니다. 근데 어쩌겠죠. 예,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곡으로는요, 앵콜을 여러분들께서 외쳐주셨으니까 제가 앵콜이라는 곡을 들려드릴 겁니다. 뭐라고요? 앵콜! 맞습니다. 앵콜이라는 곡을 들려드릴 텐데요. 이것도 여러분들 이게 설명하기에는 조금 길 것 같고 그래가지고 예, 빨리 하라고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 그러면 뭐 김태연이 왔는데 빨리 해도 하나만 홍보할게요. 제가요, 여러분 팔월 이일 날 운정그린 캠퍼스 성신여, 성신여자대학교에서 콘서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네, 몇 월 며칠? 팔월 이일 아우, 성신여자대학교 운정그린 캠퍼스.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께서 입 밖으로는 안 꺼내주시더라고 머릿속에서는 입력을 하세요. 아시겠죠? 팔월 이일 성신여자대학교 운정그린 캠퍼스에서요 단독 콘서트를 하니까 많이 많이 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기호랑이 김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박수. 우리 인생 다시 한번 앵콜. 수없이 많은 날들이 속절없이 가버렸네요. 아픔으로 남아있는 시간도 우린 알 수 없지요. 그저 행복하기를 바랬지만 그게 어려웠네요. 생각대로 할 수 없는 게 우리 인생인가 봐. 하지만 괜찮아요. 아직도 늦지 않았어요. 우리는 내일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다 같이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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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힘이 들 때 이 노래를 불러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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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힘을 다시 한번 웃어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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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우리 인생 다시 한번 앵콜. 수없이 많은 날들이 속절없이 가버렸네요. 아픔으로 남아있는 시간도 우린 알 수 없지요. 그저 행복하기를 바랐지만 그게 어려웠네요. 생각대로 할 수 없는 게 우리 인생인가 봐. 하지만 괜찮아요. 아직도 늦지 않았어요. 우리는 내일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다 같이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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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힘이 들 때 이 노래를 불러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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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힘을 내서 다시 한번 웃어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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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우리 인생 다시 한번 앵콜. 하지만 괜찮아요. 아직도 늦지 않았어요. 우리는 내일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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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힘이 들 때 이 노래를 불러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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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힘을 내서 다시 한번 웃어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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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우리 인생 다시 한번 앵콜. 감사합니다. 네.